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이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아주 우리에게 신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가 딱 주기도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먼저 간 모든 나라들, 영국, 미국, 카나다, 불란서, 이태리, 뉴질랜드, 터키 이런 나라들은 반드시 예배 시간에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주님이 가르친 기도가 예배에 안 빠져요. 우리는 일어나서 노래로 곡을 붙여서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 주기도문이 얼마나 귀한 기도냐 우리 성도들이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몇 주간 동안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리 첫 시간에 여기 보면 하늘에 계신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늘. 자, 예수님이 왜 하늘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오늘 첫 시간은 하늘의 의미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따뜻하다. 하늘. 자, 이것이 여기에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는 prayer입니다. Prayer. 그리고 간단한 말은 like죠. 그래서 prayer like this 이렇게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늘의 의미를, 예수님 말씀하신 그 뜻을 우리들이 잘 알고 주기도문을 시작할 때 하늘부터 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나와요. 자, 이것은 첫째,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를 지적하는 말입니다. 보통 뭐 하늘님, 하늘 하면은 사람들이 이 우주 대기권에 있는 우주 지구를 둘러싼 이 대기권, 공기 이런 것을 가지고 하늘이 높다, 하늘이 개 있다. 그 하늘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하고 뜻이 달라요. 그 하늘이 아니에요. 여기는 하나님이 계신 보좌를 의미한다. 그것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자, 하늘의 의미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계시는 보좌. 그것을 우리 성경 구절을 몇 절 보겠습니다. 시편 103편 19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아멘. 자, 보좌를 어디에 세웠다고요? 하늘에 세웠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말하는 우주 대기권에 있는 그런 뭐 뜬 구름이 왔다 갔다 하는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그런 공간 속의 하늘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 이 성경을 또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은 난도 하늘 믿는다, 하늘. 무조건 그냥 공간에 보고 하늘이시여, 뭐 하늘님, 하늘님 뭐 가는, 그것은 우리가 지적한 여호와 보좌에 계시는 그 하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시편 11편 4절 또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자, 여기 뭐라고 있습니까? 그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한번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보좌는 어디 있으며? 하늘에 있으며. 그 하나님이 좌정하신 그 하나님 영으로 온 세계를 창조하실 뿐 아니라 세계 다 계세요. 우리 마음속에도 계시고 오늘 우리 예배 중에도 불꽃같이 임재하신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눈에 육안으로, 육신으로, 지성으로, 인성으로 몰라서 그렇지 분명히 하나님은 막 강한 불꽃보다 강하게 우리 가운데 예배하신 가운데 여러분의 생활 속에 함께 하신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사실을 체험한 사람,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홀로 있거나 위험한 곳에 가거나 실패, 낙패, 절망 속에 있거나 또 앞이 캄캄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면 그대로 되어줘요. 따릅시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 믿음을 가지면요, 그대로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하나님이 실패하시겠어요? 함께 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이 망하는데 왜 그냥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사탄 마귀 악한 자들이 도전해 오는데 왜 하나님은 힘이 없어서 도망가시겠어요? 내가 여기 있노라. 지켜주세요. 할렐루야. 저는 이 사실이 내 마음속에 와던 그날부터는 무척 위험한 곳에, 안전한 곳에, 험악한 곳에 다 다녀요. 근데 어떤 데는 정말 오지대 같은 데도 있어요. 위험합니다. 그런데 살벌한 곳에 가면 거기에 안대 한 분이 그래요. 목사님 혼자 오셨어요. 그래요.
난 평생에 혼자 복음전하러 다니지 뭐 누굴 어떤 분들은 수행해서 지켜주는데요. 하나님 지켜주시는데, 하나님 수행은 하나님이 내 수행이시고 돕는 자라고 그런 말을 하는데 사실은 위험한 지역도 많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하나님은 절대로 내 손을 놓지 않는다. 왜? 성경 말씀에 여러분에게 약속했어요. 내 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붙잡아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붙잡아 주심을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절대 여러분이 홀로 있지 않아요. 사람 말 듣고 사람 의지하다가 거의 다 실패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응? 또 우리 시편 47편 6절을 보겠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저희의 하나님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높은 보좌에 이 모든 세계를 창조하실 뿐 아니라 통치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보좌에 계신 그 하나님을 시편 기자는 찬송하라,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높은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얼마나 감격돼서 그 보좌에 계신 하나님 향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보좌에 대한 또 우리 열왕기상 8장 30절 한 절도 보겠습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 이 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죄를 다 하늘에서 들어주세요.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가 땅에서 기도하지만은 하늘에서 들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하늘에 이렇게 제일 먼저 말씀했어요. 우리 땅의 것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기도문이 닫혀버려요. 위의 것을 찾아야 돼요. 먼저 하나님 보좌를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할 때 이씨, 김씨, 박씨, 최씨 이런 일 저런 일 막 복잡한 것이 자꾸 떠올리면 안 됩니다. 주여 해서 오직 보좌에 엄하시고 능하시고 영광스럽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능치 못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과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신데 무엇이 안 돼요?
저는요, 이 전도의 사명을 받아서 그런지 하루라도 어디 가서 결신자를 내지 못하면 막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막 어디든지 가서 외치고 싶고 이렇게 또 살아 50평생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내 생에 제일 기쁜 것이 뭐예요? 추럭으로 수억을 실어준데도 그거 상관이 없어요. 진짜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요, 그런 것들이 다 아무 무용지물로 여겨져요. 어떻게 하면 오늘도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까? 여러분, 이 우리 교회 여러분 보세요. 한 분이 한 사람씩만 전도해도 7,000명까지 올라갔던 교회가 여러분 한 사람씩 인도하면 14,000명이에요. 자꾸 안 하고 안 하고 하면은 자꾸 줄어들고 줄어들고 나중엔 뭐가 남아요? 풍성하게 영권도 받고 물권도 받고 축복권도 받고 인권 상권도 축복받아서 막 받아 물퍼도 쓸 수 있도록 자꾸 축복받아야지. 예? 어떤 장사꾼은 조금 미천 주면은 그거 가지고 니아까 하나 사가지고 그게 또 확장해서 구멍가게 차리고, 거기서 또 열심히 해가지고 슈퍼막 차리고, 나중에는 큰 상회를 차려가지고 도매상을 만들고 그런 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주는 대로 다 까먹어버려. 열매는커녕 미천도 다 없어지는 거예요. 열매 맺는 자가 축복을 받습니다. 교회는 어쨌든 부흥돼야 돼요. 그래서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해달라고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내 영적 신앙도 부흥되고 많은 영혼을 데리고 와서 교회도 부흥되고 여러분 모든 가는 곳마다 많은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서 그 영혼들이 구원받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 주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하늘. 하늘이 뭐냐? 여기에 성경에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제일 먼저 하늘을 말씀하신 이유는 하늘은 성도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천국을 말합니다. 무엇을 말해요? 성도들을 위해서 뭐 하신? 예비하신 천국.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예비하러? 처소를 예비하러. 그곳이 바로 앞으로 여러분과 내가 들어갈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먼저 작별도 하고 또 가족 중에 먼저 가시기도 하고 참 다시 못 볼 얼굴이니까 섭섭하기도 하고요. 예? 자, 우리 성경에 보면 어머니에 대한 노래도 있어요. 저도 하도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헤어져서 많이 살았기 때문에 그 어머니 노래만 나오면 가슴이 뭉클해져요. 그 유행가인데도 울어봐도 불러봐도 하면은 괜히 가슴이 찡해져요. 못 오실 어머니 하면 내가 가슴이 뭉클해져요. 어머니 생각에. 그 가사 자체는 뭐 하나도 저기 없어요. 술타령이한테 불러서 그러지. 그런데 정말 이렇게 인간은 세월이 흐르고 참 인생이 잠깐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것이 유일의 작별이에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서 만나요. 여러분과 저는 우리 먼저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먼저 가신 분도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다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약속이 있어요. 주님이 약속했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왜? 내가 가서 있을 곳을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주님이 다 예비해 놓았어요. 그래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집 없는 노숙자들이 아니에요. 부모 없는 고아도 아니에요. 자식 없는 독거노인도 아니에요. 제일 불쌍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에요. 생명 떠날 때 지옥 가잖아요. 저는 하도 옛날에 임종을 많이 지켜봐가지고 딱 임종할 때 아, 천국 간다, 지옥 간다, 그게 어느 정도 감이 잡혀요. 얼굴에 표가 나요. 한 딱 순간입니다. 짧은 순간에 50% 50% 교차로가 있어요. 육신의 의식이 끝나면서 영의 의식이 시작되고 순간에 남기는 말이 거의 안 믿는 사람 막 이를 갈고 안 끌려가려고 그 흉악한 세계를 의식하면서 막 얼굴이 시퍼렇게 금방 굳어져요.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의 천군 천사 그 영광이 보이기 때문에 막 할렐루야로 소리를 못해가지고 하면서 얼굴을 웃으면서 끝나요.
그 생명이 심장이 멈췄는데도 손이 후들후들 빨리 굳지도 않고 얼굴이 꼭 그냥 자는 사람 같이. 여러분 산 사람도 악을 써보세요. 얼굴 시퍼렇게 되죠. 다 웃어보세요. 시퍼런 도둑놈 같은 얼굴도 예쁜 얼굴도 와, 혈액순환이 되고 피어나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은 그런 광경도 볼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하고 지간 것은 여러분과 내가 들어갈 천국을 의미하는데요. 참 신기한 것이 이 영의 세계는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육신으로는 아무리 해도 믿어지지 않아요. 이해는 돼도 믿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성령이 함께 하시면요, 그 말씀이 성령이 믿게 하시고 믿은 대로 역사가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난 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이 내세를 항상 우리에게 알려주고 위로를 받으라고 이렇게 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계시록 21장 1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여러분과 내가 장차 한 천국에 들어갔을 때 그 모습을 여기 계시록에 보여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아름답게 준비해놨느냐. 남편이 신부를 위해서 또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서로 차리고 단장하고 방도 꾸미고 그렇게 그런 것에 비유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또 오늘 이 말씀 또 잘못 해석해가지고 그럼 난 천국이 그렇게 좋으면 오늘 미리 갈랍니다 해가지고 <laughs> 그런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저는요, 여러분과 제가 오래 살아야 돼요. 오래 살 이유가 있어요. 예? 주님을 위해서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오래 무병장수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기도할 때 나는 그냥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너무너무 할 일이 많사오니 주여 오래오래 무병장수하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그런지 매일같이 여러분 하루 세 도시 다녀보세요. 밤중에 개호가 돼서 어떤 때는 진짜 아침 먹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저녁 때까지 그렇게 잊어버리고 살 때도 많아요. 시간 맞춰서 여기 가고 시간 맞춰서 또 시간 맞춰서 저녁에 가요. 응? 오전 집회, 오후 집회, 저녁 집회 다니자면요, 육신은 진짜 감당할 수 없는데도 아무렇지 않아요. 먹었나 안 먹었나 모를 정도로. 자, 우리 끝으로 하나만, 하늘 하는 것은 성경의 어떤 의미를 나타내냐면, 따릅시다. 고통과 눈물과 사망이 없는 곳이다. 천국을 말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강조해 주신 말씀 중에 하나가, 천국에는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고 사망도 없고 또 없는 거 많지요. 뭐가 없을까요? 땅에서 지긋지긋한 거 뭐 있어요? 전세, 월세, 사글세, 오물세, 수도세도 없어요. 네? 취득세도 없어요. 학생들 수능시험 걱정도 없고, 영광, 눈물, 고통되는 거 다 없는 곳이 천국이. 우리 성경 계시록 21장 3절 4절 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여기에 보면 천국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요. 그리고 4절에 내려가서 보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겨주신다고 했어요. 그 눈에서 다 씻겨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더라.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만 해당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이 말씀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땅에서 아무리 눈물 많이 흘려도 그냥 시한부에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영원토록 눈물도 고통도 없는 찬송과 영광만 가득한 그 천국에 주님이 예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할 때 그 하늘을 먼저 부르라고 했어요. 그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또 세 가지죠. 첫째는 하늘의 영광의 세계를 여러분들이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는 이 하늘에는 예비하신 하늘나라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고통도 눈물도 사망이 없는 그 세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하늘에 그렇게 주기도문에 부르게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이어지는 이 말씀에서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함께 하시고, 이다음부터는요, 이 말씀이 깨달아진다면은요, 주기도만 외워도 은혜가 넘치고 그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자, 얼굴 표정 관리 한번 해요. 얼굴 표정을 정말 자신도 모르게 괴로울 때, 슬플 때, 고통스러울 때 그때 주기도문을 외우세요. 근데 이 뜻을 모르니까 외워도 무감각할지 몰라도 뜻을 이제 알고 나면요, 한 절 한 절이 막 가슴에 와닿고 성령의 불로 깨달은 대로 역사하시고 주기도문만 다 응답받아도 여러분 삶 전체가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여, 정말 내가 땅에 살고 있지만은 하늘에 속한 백성임을 늘 잊지 않게 해주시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여 달라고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